일요일 아침 아홉 시 반입니다. 눈이 제법 내리는군요. 네. 어제 장작더미 위쪽에 눈과 비를 막기 위해서 포맥스를 붙여놨더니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날씨가 영하로 내려갔고 눈도 오고 해서 오늘 벽난로에 불을 지피는 장면을 한번 보여드리고 하겠습니다. 물론 벽난로 오래 사용하신 분들은 음, 뭐 잘 아시겠지만 그래도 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한번 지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벽난로가 없으신 분들은 처음에 구매하실 때 연기가 많이 나지 않은지, 불을 붙일 때 힘들지는 않는지 어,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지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의 벽난로는 어, 삼진 벽난로입니다. 네, 삼진 벽난로에서 베리타스라고요. 그렇게 고급 기종은 아닌데 어, 약간 중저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삼진 벽난로를 보면은 음, 여기 밑에 화력 조절기가 두 개 있습니다. 자, 화력 조절기 이렇게 열고 밑에 여기 보이시죠? 여기, 네, 여기 또 여기. 이쪽 화력 조절기는 이런 어, 벽난로 창가 쪽으로 오는 바람을 조, 조절하는 거고요. 오른쪽의 것은 이제 이 연소실, 이 밑에서 올라오는 공기, 아, 그걸 어, 조절하는 것 같습니다. 패킹이라고 하죠. 패킹. 이게 사각형인데 여기 아마 그라파이트가 함침이 돼서 고열에 잘 견딜 수 있는 재질로 이렇게 붙여놓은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천십이 년 삼월 달에 이걸 구입해서 지금 육 년째, 육 년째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제 받침이고요. 자, 그러면 한번 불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을 붙일 때는 일단 벽난로 아래쪽에 있는 어, 화력 조절기 원, 투를 바깥쪽으로 당겨서 어, 완전 개방을 합니다. 이건 어, 베리타스 경우고요. 다른 벽난로도 아마 이런 식으로 화력 조절기가 아래쪽에 있을 것입니다. 일단 불을 붙이려면 어, 신문지, 신문지 몇 장 정도가 필요하고요. 없으면 박스, 빈 박스도 좋은 촉진제가 됩니다.
일단 신문지를 이렇게 주먹 크기만큼 구겨서 이렇게 적당하게 넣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참나무 판매하는 곳에서 어, 많은 참나무들을 이렇게 관리하다 보면 이런 껍질 같은 부스러기들이 많이 떨어집니다. 이런 것들을 어, 푸대에 넣어서 어, 한 두 푸대씩 이렇게 같이 주더라고요. 아, 그 다음에 또 신문지를 안쪽에 넣고 또 이런 것들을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또 엊그제 제가 불쏘시개용으로 사용하려고 조금 어, 이렇게 가늘게 장작을 패놨던 이런 나무들도 하나씩 넣어줍니다. 그리고 또 불쏘시개용 나무 껍질 좀 넣고요. 그 다음에 또 신문지를 또 넣고, 그 다음에 또 불쏘시개용 나무도 넣고, 이게 아, 하시다 보면 구도가 나옵니다. 구도. 이렇게 하다 보면 구도가 나오는데요. 뭐 딱히 공식적인 건 없고요. 그냥 몇 번 하시다 보면 감이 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장가지들을 또 넣고요. 자, 또 넣습니다. 자, 아, 이렇게 하면 어, 불을 점화하기 전 사전 준비는 거의 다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이렇게 어, 난로를 피우려면 어떤 형태로든 연통이 필요하죠. 저희 집 연통은 아주 긴데요. 일반적으로 한 삼, 사 미터, 이, 삼 미터 정도는 연통이 올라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연통이 지금 현재 이 연통의 온도가 봐볼까요? 음, 십팔 도네요. 거의 실내 온도 비슷할까요? 그래서 이 연통을 달궈주면 연통이 따뜻해져서 연기가 위쪽으로 잘 올라갑니다. 따뜻한 공기가 위로 올라가는 원리처럼 말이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이쪽으로 지금 불을 붙이면 이 화력이 이렇게 해서 이 밑쪽, 위쪽으로, 이 위쪽으로 올라가서 또 한 단계를, 자, 보이시죠? 예, 바로 이 위쪽이 연통하고 연결되어 있는 게 아니라 위쪽으로 올라가서 한번 꺾어져서 최종 연통하고 연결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자, 연통을 좀 덮이기 위해서 저 같은 경우는 토치를 사용합니다. 자, 이 토치를 우리 삼겹살이나 뭐 구워 먹을 때 장작 불 피우는 용으로 사용하는 토치죠. 이게 또 여기서도 유용하게 사용이 됩니다. 자, 불을 붙여서 자, 여기를 위쪽 연통으로 올라가는 부분을 가열해 줍니다. 자, 차이를 좀 볼까요? 파란 불꽃 뒤집으면, 저는 이렇게 어, 화염이 확산되는 게 연통을 가열하는 데는 더 효과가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뒤집어서 하고 있습니다. 물론 완전히 가열된 뒤에는 이렇게 충분히 거리를 두고 어, 화재 위험에도 대비해야겠죠. 자, 육 년 동안 이렇게 해서 위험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자, 적당히 조절해 주고요. 자, 이렇게 하고 계속 달궈줍니다. 이렇게 달궈주는 이유는요, 일단 여기 점화하기 위해서 어, 이쪽에 불을 붙였을 때, 불을 붙였을 때 그 연기라든가 그런 것들이 그냥 쑥쑥 지금 이 불꽃 화염처럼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그렇지만 연통이 어, 약간 데펴지지 않았을 때는 이 밖으로 실내로 연기가 올라오더라고요. 자, 이 정도 달구어 줬고요. 한번 연통의 온도를 재보겠습니다. 아까 십팔 도였죠? 십팔 도였는데 지금은 몇 도인지, 아, 삼십일 도까지 올라갔네요. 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러면 이제 장작, 어, 불쏘시개용 소재에 직접 불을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 자, 토치에 불을 붙이고 그 다음에 약간 반쯤 닫은 상태에서 이렇게 가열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바깥쪽으로는 연기가 거의 나오지 않고 불꽃이나 모든 연기가 이 연통 위쪽, 위쪽 공간으로 빨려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열어도 연기가 밖으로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하시다 보면은 이 포인트가 있어요. 포인트. 이 포인트 쪽에 가스불을 집중적으로 이렇게 세게 보면, 쐬다 보면 불이 이렇게 붙습니다. 잘 붙죠? 네, 오늘은 그 중에서도 특히 불이 잘 붙는 것 같습니다. 평상시에는 이렇게 나무 껍질이나 이런 재료들을 아, 이것의 절반밖에 안 넣습니다. 그렇지만 오늘은 아, 동영상을, 동영상을 찍는 날이기 때문에 좀 잘 붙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른 때보다 조금 더 넣었습니다. 그랬더니 아주 잘 붙는군요. 이렇게 어느 정도 붙었다 생각하면 음, 가스불을 끄고 이것을 이렇게 해서 완전히 닫아둡니다. 잘 타죠? 잘 탑니다. 네. 이제 주의하실 점은 지금 불이 붙는 게 아주 잘 타는 것처럼 보여서 아, 이쯤 해서 이 밑에 있는 화력 조절기를 아, 닫아야겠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지금 그 불길이 세력이 있는 것 같아요. 세력이. 불이 처음 탔을 때 이 세력, 지금 현재 이 안에 화실의 온도, 그 다음에 이 빨려 올라가는 어떤 기세, 이런 것들이 종합해서 지금은 아주 불이 잘 붙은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 순간에 화력 조절기를 닫아버리면 불이 금방 사그러듭니다. 완전히 화실 온도가 올라가고 덮여질 때까지 조금 기다려야 합니다. 자, 궁금한데요. 이쯤 해서 연통의 온도는 몇 도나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육십오 도까지 올라갔네요. 자, 이제 불을 붙인 지 약 오 분 정도가 되었습니다. 자, 이쯤에서, 어, 화력 조절기 일, 이 중에 저 같은 경우는 이, 이를 완전히 닫은 상태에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빼줍니다. 이게 화력 조절기가 어떻게 그 클릭으로 단수가 있는 게 아니라 이 감으로 조절하는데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쭉 밀은 다음에 안쪽으로 밀어 넣은 다음에 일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본격적인 화력 조절은 이 일 번 레바 이걸로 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어, 불이 붙었다 생각하면 그때 이제 장작을 또 하나 투입을 해줍니다. 불쏘시개용 장작이 이제 다 연소가 되고, 어, 이제 본격적으로 장작을 투입하면 이제, 어, 어떤 화력 조절만 계속 해 나가시면서, 어, 벽난로에 따뜻함을 즐기시면 됩니다. 자, 화력이 너무 센 듯하여 이쯤에서 화력 조절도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시범적으로요. 화력 조절기를 안쪽으로 쭉 닫았습니다. 차이를 확연히 느끼시겠죠? 자, 그 다음 한번 열었습니다. 자, 불이 올라오는 그 세력이 다르게 느껴지시죠? 자, 이번에는 절반만, 절반만 밀어 넣었습니다. 자, 이 상태로 약간 또 지켜봅니다. 자, 그리고 또 벽난로를 사용하다 보면 또 이런 벽난로용 도구들이 있죠. 자, 이쪽 보면은 여러 가지 도구들이 있습니다. 뭐 삽도 있고 빗자루도 있고 집게도 있고. 제가 뭐 특별히 많이 쓰는 기구는 이겁니다. 자, 이걸로 이런 식으로 조금 정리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나오면 되죠. 자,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요.
자, 이쯤에서 이제 어느 정도 벽난로에 어, 불이 제대로 다 자리를 잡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불쏘시개용 장작은 이제 그만 투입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어, 다른 장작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그런데 불을 지필 때는 음, 면장갑을 사용하지만 이제 화로 안에 달구어진 화로 안에 장작을 투입할 때는 이 이런 두툼한 방열 장갑을 끼워야 합니다. 예. 이거 얼마 안 해요. <laughs> 자, 일단 제가 여기를 살짝, 항상 살짝 엽니다. 갑자기 열면 갑자기 많은 공기가 화실 안에 유입이 돼서 불꽃이 더 강하게 비산이 되겠죠. 자, 이렇게 놓고 또 닫습니다. 이제 이후에는 불의 강약에 따라서 아래쪽 화력 조절기 일 번을 열었다 닫았다 조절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조금 약한 것 같다 그러면 당겨줍니다. 자, 그러면 불꽃이 강하게 일어나는 게 보이시죠? 좀 너무 강합니다. 약간 밀어 넣어줍니다. 네, 됐습니다. 자, 이쯤에서 연통의 온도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백십오 도. 그리고 벽난로를 피다 보면 벽난로 주변에 어, 이렇게 잔 부스러기들과 이물질들이 어, 생깁니다. 그러면 그것은 청소기로 그때그때 음, 깨끗해졌습니다.
벽난로에 완전하게 불이 붙어서 세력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럴 때는 화력 조절기를 약간 닫아서 화력 조절을 해줍니다. 이쯤 되면 연통의 온도는 매우 뜨겁습니다. 지금은 화력 조절이 잘 돼서 발화가 잘 유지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난로를 피운 지 지금 약 한 시간 정도 지났습니다. 저희 집 실내 온도 일 층 거실은 이십사 도입니다. 벽난로를 사용하다 보면 음, 벽난로가 가져다주는 따뜻함, 온기, 어, 그런 것도 좋지만 어떤 가족들 간의 유대관계에도 상당한 도움을 주는 것 같습니다. 어, 그 일례로 벽난로 위쪽에 보면 이렇게 화실이 하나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 이곳에 어제 군고구마를 구워서 먹었습니다. 아, 이 화실에다가 군고구마 또는 감자를 집어넣으면 한두 시간 뒤에 이렇게 맛있는 군고구마가 구워집니다. 장작이 거의 연소되어 지금은 불꽃만 남았습니다. 이 상태에서 잘 마른 장작 하나를 넣어 보겠습니다. 다시 불꽃이 올라옵니다.